안녕하세요. 웅진 신혜정 팀장입니다. 이번 달에 세계 창작 그림책 상상몰랑이라는 책이 새로 출시했습니다. 상상이라는 해방감을 선사하는 즐거운 창작 그림책, 어떤 내용일지 궁금하시죠? 네, 우리 애들의 문해력의 필수 그림책으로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소리내어 읽어보기도 하고 스스로 문장과 어, 이야기를 만들어 보기도 하고 생각하는 힘, 호기심을 키워주는 내용이고요. 기쁨, 희망, 그리고 어, 유네스코가 제시하는 이런 다양한 주제들을 잘 녹여낸 이야기다. 그 외에도 일러스트도 굉장히 화려하고 재밌고 수상작들로 이루어진 책입니다. 고요. 구름버스와 손바닥별에 있는 책 열두 권이 포함이지만 또 표지나 내용이 조금씩 개정되어서 들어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플래티넘 buyback이라면 이렇게 혜택으로 다 보고 돌려받는 혜택도 누려보시고요. 지금 라이브러리에서 추천 도서에 바로 음원과 책이 들어있기 때문에 모든 고객분들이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부터 우리 아이들이랑 자기 전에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괴물은 딸기우유를 마시지 않아, 또는 원숭이 목욕탕. 그래서 세계 창작이 주는 거는 네, 일단 작가들이 다양하다. 그리고 누리과정에 있는 이야기랑도 잘 매치가 된다. 그리고 다채로운 일러스트와 상상력을 키워주는 내용이라 우리 아이들의 미적 감각이라든지 스토리를 이해할 수 있는 내용에서 그림을, 어, 그림책을 좋아하게 만드는 경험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왜 여기는 메아리의 외침이에요. 자, 먼저 말하면 안 돼요. 여기 무시무시한 에베레스트 어, 산이 정해놓은 규칙이에요.
절대로.
그런데 어, 우리 정말 정말 마음씨 착한 할아버지가 계시거든요. 나무도 심고 쓰레기도 심어주어서 정말 정말 할아버지와 사이가 좋았어요.
메아리 산.
근데 어느 날 우리 막 홍수가 나고 할아버지가 막 위태해져요. 그러니 어떡하죠?
할아버지! 도망가세요!
그래서 할아버지를 구해줬어요. 자, 그런데 내가 먼저 말하면 안 된다는 규칙을 깼지만, 아, 이렇게 사람과 자연은 서로 지켜주는 관계야 라는 사회성에 대한 이야기들의 메시지도 주고 있어요. 너무 좋은 책이니까 우리 어머니들 재밌게 읽어보시고, 이달에 자, 상상몰랑 신규 출시 이벤트로 독서 패키지를 선착순 삼천오백 분에게 드리니까 얼른 얼른 포인트 쓰시고 마일리지 써서 책 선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